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 신앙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많은 세상 종교 가운데에 창시자가 신도들을 위하여서 죽고 또 죽었던 창시자가 부활하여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종교는 우리 기독교 외에는 없습니다. 기독교만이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기독교에 부활이 없고 참혹한 십자가만 있다면은 누가 믿겠습니까? 일생 동안 그런 십자가 신앙만을 믿고 산다면은 아주 지극히 어리석은 인생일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활이 없으면은 너의 믿음도 헛것이다. 우리 기독교의 신앙, 부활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또 예수 믿고 이미 죽은 사람들은 완전히 망했다. 부활할 줄 알고서 예수 믿었는데 그 고난 다 당했는데 부활이 없으면 완전히 망한 것이다. 모든 사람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불쌍한 자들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주 지당한 말입니다. 부활이 없이 고난과 죽음으로 끝난다면 기독교처럼 불쌍하고 어리석은 종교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우리 기독교가 그런 종교입니까? 여러분, 지난 이천 년의 기독교 역사를 보세요. 박해와 순교의 그 모진 역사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복음이 전 세계 땅끝까지 계속 계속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부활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주일마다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고, 그리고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드리고 헌신 봉사하고 일생 동안 온 마음과 생명을 다하여서 예수 믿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부활, 나의 부활에 대하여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이 질병과 고난과 슬픔과 죽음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항상 기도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이 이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세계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고난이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보라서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 승천하여서 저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린다는 예수 부활과 내 부활을 확신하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부활절기를 맞이하여 우리 신앙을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신앙이 참된 신앙으로 무장되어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은 가짜 신앙인지도 모르고 그냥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에 대하여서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점검할 수가 있어요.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내게 부활 신앙이 있는지 없는지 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오래 했다 할지라도, 아니 모태 신앙이라 할지라도 예수 부활과 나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그 신앙은요 가짜 신앙인 것입니다. 예수, 아직까지도 예수를 믿지 않는 신앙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신앙을 점검하시고 부활신앙으로 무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일부가 예수의 부활을 믿으면서도 자기들의 부활을 믿지 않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사흘 만에 어, 다시 부활하셨다고 하는 어, 사실을 그들이 믿는다 할지라도 우리 인간이 죽었다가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가 있는가? 아, 육신이 다 썩어서 없어졌는데 어떻게 우리 몸이 다시 부활할 수가 있는가? 그래서 나의 부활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부, 부활하실 수 있을지라도 우리 인간이 어떻게 부활할 수가 있느냐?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헬라 사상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당시 헬라인들은 육체는 죽음으로 없어지고 오직 영혼만 존재한다는 영혼 불멸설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의 몸의 부활, 육체적인 부활을 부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세상, 이런 사상은요, 헬라 사회뿐만 아니라 로마 시대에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어느 사회에도 일반적으로 상식으로 통용되었습니다. 뭐 우리나라는 안 그렇습니까? 우리나라도 우리 조상이 죽으면은 귀신이 되어서 떠돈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에서 조상신을 섬기고 제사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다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의 부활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영혼 부활이 아니라 우리 눈에 똑똑히 보이는 몸의 부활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이 무너질 것을 염려하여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전체 부활, 몸의 부활에 대하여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자세하게 편지를 했습니다. 바울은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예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입증하기 위하여서 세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첫 번째 증거는 삼, 사 절에 예수의 부활은 성경의 예언대로 성취된 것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부활이 어느 날 하루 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수천 년 전부터 구약에 예언되었던 것이 성취된 것이요. 그리고 복음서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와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하신다고 여러 번 말씀하신 예수님의 예언에 성취된 것이 바로 예수 부활이라, 그렇게 증거를 제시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 절 칠 절에 보면은 예수 부활의 목격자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열두 제자를 비롯하여 오백 명이 넘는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부활의 몸을 만졌습니다. 주님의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 육신의 부활하신 것을 그들이 목격하였기 때문에 감동을 받아서 그들의 오백 명이 전 세계로 흩어져서 예수 부활하였다, 예수 부활하였다, 순교하면서까지 예수 부활을 온 세상에 전파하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팔 절 십 절에 보면은 바울 자신에게 부활의 주님이 보이셨다. 그리고 부활은, 아, 부활한 주님을 만난 바울이 자신이 변화되어서 완전히 자신의 일생을 주님께 바쳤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 이후에 오늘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부활의 주님을 성령으로 만났습니다. 저도 주님을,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성령으로. 여러분들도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부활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개인만이 아니라 교회를 통하여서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민족마다, 나라마다, 사회마다 다 변화되었습니다. 노예제도, 인종차별, 일부다처제가 폐지되었습니다. 여성과 아동들의 인권이, 인권이 신장되었습니다. 자유평등, 박해 사상이 고치되어 불평등한 사회의 모든 폐습들, 이거 다 변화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부활의 주님께서 세상의 역사를 새롭게 이끌어 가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의 부활은 성경에 기록된 역사적인 사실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이 변화되고 그리고 세상의 역사가 변화된 것을 통하여서 그 누구도 예수 부활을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과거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처럼, 일부 성도들처럼 오늘날 지성적인 신앙인들 가운데서도 예수 부활을 비롯하여서 복음서의 기적 사건들에 대하여서 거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 동, 동정녀 탄생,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 물 위를 걷고 바다를 잔잔케 하시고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신 사건들에 대하여 동의를 하지를 않습니다. 천국은 몰라도 영원토록 불타는 지옥이 어디에 있느냐? 사랑의 하나님이 예수를 안 믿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영원토록 어떻게 지옥을 보낼 수가 있느냐? 그런 지옥은 있을 수가 없다. 지옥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기적 사건들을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 사람이 만들었던 신화적인 이야기들로 생각을 합니다. 이들은 기독교 진리 가운데 자기의 마음에 맞는 것은 취하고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은 믿지 않아도 그만이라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자기 이성의 칼로 마음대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들을 다 난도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신앙은 수십 년 믿는다 할지라도 가짜 신앙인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 부활의 세계에, 저 영원한 세계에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옥으로 벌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몸의 부활을 믿지 아니하는 고린도 교인들의 잘못된 가짜 신앙을 바로 잡아주기 위하여서 오늘 본문에서 아주 특이한 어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별한 이 반어법, 이 가정법을 통하여서 예수 부활을 강력하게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보게 되면은 만일 무엇이 없다면, 만일 부활이 없으면 하리라고 하는 말을 계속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왜 계속 만일이라고 하는 가정법을 쓰고 있습니까? 만일, 만일이라는 것은요, 어, 백에 하나라도 혹시 만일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런 일이 결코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일은 결코 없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서 가정법을 쓰는 것입니다. 만일 어, <clears throat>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이것은 무슨 얘기냐? 만일 앞으로 죽은 성도들이 부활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런 여기에서 가정법을 쓰는 것은 무엇이냐? 죽은 자의 부활. 다시 말하면은 성도들의 부활은 반드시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반어법을 사용했습니다. 자, 만일 내가 새라면은 내가 당신에게 날아갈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말했다고 합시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내가 새가 아니라서 당신에게 못 갑니다 하는 것을 아주 강하게 표현하고 시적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무슨 내가 무슨 새가 된다니 뭐 이런 걸로 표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십삼 절의 말씀으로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이 반어법을 보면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죽은 자의 부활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셨도다 하는 말이에요. 우리의 부활을 보니 예수님의 부활하셨다는 말씀이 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이것은 무엇을 강조하는 것입니까? 죽은 사람이 부활하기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도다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우리가 부활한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이라 하는 것을 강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으므로 우리의 믿음이 참되고, 그리고 예수 부활하셨으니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었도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 부활이 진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 부활이 없으면요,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헛된 것입니다. 다 말짱 거짓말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예수 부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수 부활 신앙 위에 우리 교회들이 세워졌기 때문에 만약에 부활이 없다고 할 것 같으면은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가짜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자, 부활이 없다면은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겠습니까? 인류 역사상 최대 사기꾼이 되는 것이요, 사도 바울은 그 사기꾼한테서 크게 당한, 어, 사기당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 큰 사기꾼 뒤에 사기꾼의 대대를 계속 이어오면서 오늘의 사기꾼은 누가 되겠습니까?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최루톤 목사, 당신은 사기꾼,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 이, 그, 어, 그러면은 내가 만일 사기꾼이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은 사기꾼한테 완전히 사기당한 어리석은 인생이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들의 신앙은 참된 신앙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십구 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이것은 무엇을 강조하는 것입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 이 세상만이 아니라 저 천국을 바라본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천국을 가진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 중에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렇게 부활이 없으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이 내용은요, 똑같은 내용입니다. 같은 내용입니다. 예수 부활했으니 우리들도 부활한다. 우리들이 부활하신 것을 보면은, 부활한 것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이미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다른 어, 이렇게 말로 어, 이렇게 또 가정법을 써서 예수 부활을 증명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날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했으니 나도 당연히 죽었다가 다시 부활한다는 이 부활 신앙으로 확실히 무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활 신앙을 얘기할 때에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실 때에 부활에 대하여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었습니다. 우리 함께 읽, 읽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에 보면은 두 가지 부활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 믿는 사람은 죽어도 다시 산다, 부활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누구나 다 죽음을 다 맞이하지만은 예수 믿는 우리들은 죽어도 주님처럼 부활하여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첫째 부활은 죽은 자의 천국에서의 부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지금 살아서 믿는 우리를 향하여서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향하여서 죽은 자야 일어나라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육신이 병든 자와 그리고 마음에 죽은 자들을 향하여서도 예수님은 일어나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둘째는 죽어가는 자의 이 땅에서의 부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세 명의 죽은 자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야이로의 딸과 과인성, 나인성 과부의 아들과 그리고 나사로를 향하여서 죽은 자여 일어나라 그렇게 명령하여 하셨을 때에 죽은 자들이 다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뿐만 아니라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가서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명령하였을 때에 이 사람은 벌떡 일어나서 걸어갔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 앞에서 사십 년 동안 앉은뱅이로 구걸하던 사람을 향하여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그렇게 명령하였을 때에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로뎀나무 아래에서 마음이 지쳐서 탈진하여 죽기를 자청했던 엘리야에게 천사를 통하여서 떡과 물을 주시며 일어나라, 먹고 호렙산으로 가라 명령하셨을 때에 새 힘을 얻고 달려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마음의 근심, 걱정, 불안, 불안, 두려움에서 짓눌려 신음하고 있습니까? 죄 가운데서 벗어나지 못하고 매여서 늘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경제적으로 일어나지 못하고 탄식하고 있습니까? 가정 문제로 고통 가운데서 낙심하여 있습니까? 우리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시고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꼭 붙잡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면은 여러분, 불가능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불가능해도 모든 일을 이루어낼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온 교회는 지금 뇌사 상태에서 언제 우리 곁을 떠날지 모르는 김인옥 권사님의 생명을 놓고 주님께 살려달라고 이 성전에 나와서, 그리고 가정에서 우리들이 울면서 간절히 간절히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루하루를 지낼 때마다 여러분 가슴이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난 다 들어가더라고요. 어, 어떻게 될까 봐 가슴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전화를 하더라도 혹시나 누가 문자를 리리릭 보내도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심장이 뛰고 있다고 하는 그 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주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부활의 주님, 부활의 주님, 사랑하는 딸아 일어나라, 깨어나라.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면은 살아날 줄 믿습니다. 저는 간절히 간절히 깊은 밤에 이곳에 와서 살려달라고 저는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김인옥 권사님의 생명은 우리 주님께서 가지고 있으니 여러분과 제가 모두 간절히 간절히 주님께 계속 계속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외칠 때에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부활신앙으로 새롭게 무장하여서 마음의 죽음에서 일어나시고 질병에서 치유되시고 죄의 사슬에서 풀려나시고 각종 염려와 두려움에서 벗어나시고 가정의 행복을 되찾으시고 사업이 일어나는 부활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